개별 넘버가 달려있어. 인천에서 가져왔는데 이런 거는 빠른 판매되지. 우리 옛날에 그 겨울에 더센입니다 하고 두두두두두 했던 거 기억나지? 그걸로 영상을 만들어.
알겠습니다.
알았지? 느낌 있게. 네. 느낌 알지?
알죠?
이게 뭐냐?
요거 붙인 차를 다시 가져오면
시세보다 오십만 원, 백만 원 더 쳐드려야 돼. 좋았던 점.
네, 어디 가세요?
자, 여러분, 오랜만에 차고지 올라갑니다. 차고지 왜 가냐? 왜 갈 것 같아?
차 매입하신 거 아닙니까?
그치. 매입한 차가 서류하고 차고지에 도착했다 그래서 확인차 갑니다. 이런 거 있어. 막
바쁘다 막 정신없어. 옛날에는 막 몇 시 차 뭐 도착한지도 모르고 씨, 며칠 막 이틀 막.
빨리빨리 이제 정리해서 이제 오늘이 금요일, 다음이 월화수가 하얀 날이야?
네.
목요일부터 빨간 날이야?
네, 추석.
그러니까 추석 이제 명절이 다가와서 미리 일이 엄청나게 바쁩니다. 중간중간에 오시는 예약 손님도 많고, 그래서 빨리 요거 확인차 올라갑니다. 차가 이상이 있는지, 또 탁송 오다가 혹시나 막 때려 박진 않았는지, 뭐가 잘못됐는지, 미션이 뭐 잘못되지 않았는지 그거 체크하고, 그리고 딱 세워놨으니까 그거 상품화는 세차하고 뭐 차가 워낙 깨끗하게 써서 이게 좀 내용이 있는 차야. 무슨 차냐면 삼 점 오 톤 올뉴 마이티인데 흔하지 않은, 즉 이게 카고인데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폭이 안 나와서, 폭이 이게 일반 정, 정품 적재함들은 양쪽에 안 실린단 말이야.
예. 아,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네 장인데 요거는 열 장이 실립니다. 길이가 오천육백, 적재함 길이가 양쪽으로도 광폭이고, 뭐 요즘에 추세로 카고도 여덟 장, 열 장으로 많이 한단 말이야.
네. 어,
더 세는 열두 장까지 나오지. 음, 그렇게 해서 이게 열 장짜리라 조금 경쟁력이 있는 차야.
오, 네.
알루미늄 광폭으로 적재함을 올린 차지.
어,
주행거리도 구만 킬로, 구만 뭐 삼천인가 그래. 그리고 또 메리트 있는 게 하나가 삼 점 오 톤 중에서도 요즘에 이제 많이 하는 오토미션.
네.
어, 그래서 사람들이 또 더 하나 메리트 있는 게 가장 장점이 뭐냐, 개별 넘버가 달려 있어.
어,
통으로 요 손님께서 명절 전에 이제 돈들이 급하신 분들이 있어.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웃돈 주고 가져와야지. 여기 경쟁이 이제 치열했어. 여기저기 업체 이제 견적 넣는데 그래도 디젤 트럭으로 입고가 됐습니다, 여러분. 요거 가서 어떤 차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요즘에 뭐 좋은 차들은 웃돈 주고 가지고 오는 차도 많고, 엊그제는 용인 가서 리프트 차 가져왔고, 어제는 wing body, 오늘은 삼 점 오 톤 카고. 요거 내용 어떤 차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숨도 안 쉬고 나가는 차라 빠른 판매 예상됩니다. 넘버 값이 너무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넘버 가격이 용달 넘버, 개별 넘버 이제 거의 이제 다음 주 되면 이제 거의 마무리돼서 명절 전에 했던 분들 마무리 등록도 너무 많이 밀려 있어 지금. 아, 그거 다 해드리고 가야 되는 명절이 어딨죠? 뭐 빨간 날에도 오십시오 여러분. 근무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빨리 와, 일로 와. 원래 와이드 육 점 육으로 나온 오토매틱.
네.
근데 보통 요런 차는 와이드 육 점 육은 우리 영상에는 wing body가 많아. 맞잖아.
네.
카고는 별로 없어. 근데 요거는 이렇게 올린 거야, 알루미늄으로. 일로 와봐. 아이씨, 줄자 안 가져왔지. 아무튼 여러분 광폭입니다. 길이 길이 오천육백. 팔레트 열 장 딱 들어가요. 들어가고 조금 여유 공간이 있지. 딱 봤는데 차 관리를 잘하셨어요. 이십 년식, 이십 년식. 일로 와봐. 여기 보면 주행거리가 찍어봐. 구만 삼천. 엘리슨 오토미션, 그리고 골드 옵션. 엔진 소리도 좋고, 가서 뭐 차 한 삼 분 보고 바로 계약서 쓰고 가져온 차량. 너무 좋지.
네.
개별 넘버가 달려있어. 인천에서 가져왔는데 이런 거는 빠른 판매되지. 우리 옛날에 그 겨울에 더센입니다 하고 두두두두두 했던 거 기억나지? 그걸로 영상을 만들어.
알겠습니다.
알았지? 느낌 있게.
네.
느낌 알지?
알죠?
됐어요. 여, 여러분 더 이상 설명이 없습니다. 이십 년식에 구만 삼천 킬로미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눌러주세요. 일로. 이렇게 띠링. 요즘에는 추세가 이제 카고들도 광폭도 그렇지만 광폭 윙도 그렇지만 여덟 장, 열 장, 더 세는 열두 장. 이제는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좋잖아.
네.
맞잖아. 그래야지 뭐 콜을 받던 뭘 하던 거기 내에서 내가 일을 하면 되니까 콜 잡기도 쉽고.
네.
어차피 길이하고 운전하는 건 똑같아. 근데 짐을 실었을 때 운전 위험 부담은 좀 있겠지만 뭐 그거 위험하면 운송업 하지 말아야지. 다 위험하지. 빈차로 다녀도 원래 위험해, 운전이라는 게. 개별 달렸으니까 요즘 영업용 번호가 용달이고 개별이고 넘버가 급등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명절 전에 다 준비를 했다가 명절 세면 바로 일하실 분들이 엄청나게 문의가 많아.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명절 한 뭐 삼, 사일밖에 안 남아서 제 예상컨대 한 달 안에 양도 양수까지 끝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